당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을 결박하는 권세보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는 권세가 더 큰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남을 죽이는 자가 아니라요, 우리는 살리는 사람이니까요. 마음껏 축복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축복합시다. 당신은 Remnant 리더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부터 너를 구별해서 지었다. 내가 너의 입술을 통해서 열방을 다스리실 것이다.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최고의 은혜를 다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 찬양합시다. 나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경외함으로 예배합니다. 막힌 담을 허물고 무너진 곳을 회복하는 완전한 사랑 안에 내가 있습니다. 주의 사랑이 내 삶에 흘러넘쳐 땅을 이루고 그의 은혜 아래
모든 나라가
모든 나라가 주를 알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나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경외함으로 예배합니다. 막힌 담을 허물고 무너진 곳을 회복하는
완전한 사랑 안에
완전한 사랑 안에 내가 있습니다. 주의 사랑과 영광이 가득하여
온 하늘 덮고
온 하늘 덮고 주를 경배하며
성령의 열매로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만물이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이 내 삶에 흘러넘쳐 하늘 이루고 그의 은혜 아래
모든 나라가 주를 알게 하소서.
주를 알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주의 사랑과 영광이,
주의 사랑과 영광이 가득하여 온 하늘 덮고 주를 경배하며
성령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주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아멘. 박수. 하나님께서 우리를 렘넌트로 부르셨습니다. 어두운 이 땅 이곳에,
어두운 이 땅 이곳에 부르심을 받은 너 시대 살린 주의 렘넌트.
때론 지쳐 넘어져도,
때론 지쳐 넘어져도 애쓴 기도 응답과 천군 천사 너를 지켜 나의 것을 모두 던져버리고 주의 것을 붙잡고 다시 일어나 만군의 여호와 너와 함께하니 승리는 너의 것.
주의 것을 붙잡고
두려워 마. 앞으로 전진해 강하나 생명의 그 이름 그리스도 당당히 외쳐라. 담대하게 앞으로 전진해 Remnant.
어둠이 땅 이곳에,
어둠이 땅 이곳에 부르심을 받은 너 집에 삶의 주의 Remnant 때론 지쳐 넘어져도 말씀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합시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내 안에 237의 빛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우리 마지막으로 합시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여호와의 렘넌트를 차단할 수 없다 했습니다. 모든 렘넌트들은 기도의 축복을 회복하라. 무궁무진한 영의 세계가 있다. 렘넌트는 스스로 차단하지 마라 하였습니다. 정말로 내 안에 플랫폼들이 다 회복되어지는 무한대의 묵상 운동 속으로 들어가라. 24 금토일 시대 정말로 Remnant 운동을 시작하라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받은 말씀 붙잡고 우리 노트를 보면서 소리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미래 살릴 플랫폼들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고 잠시의 실수에, 잠시의 일탈에 하나님 스스로를 가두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Remnant의 미래를 보고 하나님 무한한 그 영의 세계를 하나님 우리가 다 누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인생 다시 편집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여 우리 인생 설계하고 하나님 저 70 현장과 237 살리는 내 인생으로 새롭게 디자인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꾸고 우리의 모든 호흡을 기도로 바꾸며 기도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스스로 사람의 소리로 차단하지 않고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우리를 차단하지 않고 오직 말씀으로 우리를 성장하신 하나님, 우리를 준비하신 하나님, 시간표를 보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내용을 보며 지금부터 영적인 힘을 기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을 깨닫고 날마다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며 스스로를 가두지 않고 하나님 렘넌트들을 가두지 않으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영원한 미래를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나를 보좌와 현장을 보좌와 세계를 보좌와 하는 하나님, 작은 자를 들어 천을 이루신 하나님 믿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아멘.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더 합시다. 내 안에 전도자를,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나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경외함으로 예배합니다. 막힌 담을 허물고 무너진 곳을 회복하는 완전한 사랑 안에 내가 있습니다. 주의 사랑이 내 삶에 흘러넘쳐 이루고 그의 은혜 아래 모든 나라가 주를 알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경외함으로 예배합니다. 막힌 담을 허물고 무너진 곳을 회복하는 완전한 사랑 안에 내가 있습니다. 주의 사랑과 영광이 가득하여 고난을 벗고 주를 경배하며
성령의 열매로
열매로 나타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만물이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이 내 삶에 흘러넘쳐 땅을 이루고 그의 은혜 아래 모든 나라가 주를 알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주의 사랑과 영광이
주의 사랑과 영광이 가득하여 고난을 벗고 주를 경배하며
성령의 열매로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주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